아따, 연기 봐. 어우. 안 걸리네?
보셨죠?
예열해야 되는구나.
예열을 하지 않아서 시동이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연기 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는 이제 트렉터 세리모터가 고장났을 때 이제 재생 세리모터를 구입해 와서 제가 직접 교환을 하면 이제 일반 수리를 의뢰를 했을 때보다 삼분의 일 가격으로 이제 교환을 할 수 있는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 여기를 보시면 이게, 이게 키박스고요.
보여?
키박스야, 키박스. 근데 키도 없고요. 선도 다 끊어져 있습니다. 선도 다 끊어져 있고, 여기 봐봐. 여기 보면 무슨 선이 어떤 선인지도 모를 정도로 다 끊어져서 지금 뒤죽박죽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시동을 걸려면은 여기, 여기 플러스에다가 이 선을 아스를 시켜가지고 시동을 걸었었거든요. 맨날 딱깍딱깍딱깍. 그리고 이 트랙터가 충전도 안 되고 배터리도 없고 그냥 완전 시동 한번 걸으려면요 십 분 이십 분 애를 먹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시동을 걸려면 어? 키박스만 하나만 있으면 해결될 거 가지고 뭘 그냥 키박스 그 선 연결해서 하면 되지, 그런 말을 누가 하는데요. 봐봐요, 이거 선. 아, 나 이렇게 복잡한 거 선 만지기도 싫고요. 또 자신도 없어요, 이거. 그리고 이 시동을 걸 때 저희 트랙터가 이쪽으로 한번 와봐.
또. 아.
여기를 보시면은요, 저기 플러스 단자랑 여기 예열 플러그랑 항상 무조건 시동을 걸 때는 예열을 해야지 시동이 겁니다. 걸려요. 이제 한겨울에도 예열을 해야 되고, 이제 한여름에도 예열을 해야 되고, 그냥 한겨울에 아무리 추워도요, 이 엔진이 일본 엔진이라 예열만 하고 시동 걸면요 무조건 한 방이에요. 진짜 엔진 되게 잘 만들었어요. 자, 이 모델은 이제 대동 삼오공이, 이 트랙터가 처음 나왔을 때 우리 아버지가 산 트랙터고요. 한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초등학교 때인가 산 건데 한 적어도 삼십이, 삼 년 이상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다시
찔뚝, 찔뚝.
자, 다시 이쪽으로 왔는데요. 아, 거기 말고 날 보여줘. 아, 뭐 바짝 대냐. 아.
왜 바짝 대는 게 싫은가 보지?
다시, 다시 이쪽으로 왔는데요. 이제 이 트랙터를 시동을 걸면은 집사람 보러 자기야 예열 좀 시켜 그러면 저 플러스 배터리에서 예열 플러그에다 댔다가 뛰어 그러면 뛰었다가 예열이 되면 가위로 시동을 걸었습니다. 가위, 뭐 칼, 뭐 그냥 별의 별거로 다 시동을 걸었는데, 오늘은 이제 트렉터 수리하는 날이니까요. 여기 의자에 앉아서
의자를 바꿔.
제가 요 버튼을 사왔습니다. 버튼. 버튼을 사와서 한쪽을 누르면, 눌렀다 뛰면 예열 끝나고, 밑에 쪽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이 걸리면 또 꺼질 수 있게 아주 편리하게 이제 시동을 걸으려고 이제 집사람 고생 안 시키려고요. 제가 요거를 사와서 아주 편하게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자기야, 위치가 이 정도면 될 것 같지?
자기가 쓰니까.
어, 내가 쓰니까.
내가 쓰는 거 아니잖아.
자, 내가 사용할 건데, 제가 사용, 제가 사용할 건데요. 이 정도 보이면 뭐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 미리 이걸, 이게 이름을 모르겠어. 전기자재인데 이걸 붙여놨고요. 여기도 하나 달아놨어요. 근데 요런 걸 끼울 때는 보면 요 카바를 풀러서 여기에 끼워주면 됩니다. 끼워주면.
음.
끼워주면 되는데 요거를 다시 조립을 하잖아요. 높이가 안 맞아.
그러네.
불편하잖아?
응.
그럴 때는 여기 고무 있어요. 고무. 두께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게. 아까 해보니까 두 개를 빼, 이 고무를 하나, 두 개를 빼니까 거의 맞더라고요.
어.
두 개를 빼서 넣어보면 어때요? 많이 나왔어요.
그거 꽂아봐.
많이 나왔고, 세 개를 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일단 두 개를 끼고,
꽂아봐. 맞춰서.
두 개를 끼고 이렇게 이 고무를 이제 한 개 두 개 빼주면서 이 간격을 맞추면 되고요.
어, 맞네. 맞는 거 아니야? 아, 연결해봐.
이제 미리 여기에 여-, 연결을 해놨으니까 나중에 붙여주기만 하-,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배선을 다 연결을 해놨는데요. 이제 배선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또 가야 돼?
어휴, 봐봐, 여기, 여기 하나 보여줘. 가까운 데부터. 여기, 여기를 딱 보시면은요, 이제 여기는 시동을 걸 스위치를 만들 겁니다. 시동. 그러면 여기 플러스 단자에서 플러스 단자에 이 선이 두 가닥이죠. 두 가닥이야. 두 가닥 중에서 하나를 여기 플러스 단자 여기 보이지?
응.
제대로 보여줘야 돼. 여기에 조립을 했습니다. 요거 세리모타, 이제 스타트 모타 플러스 선에 선 하나를 연결해 주고요.
누가 이렇게 연결해서 쓰겠어.
나니까 쓰지 왜?
자기나 이렇게 쓰는 거지.
아니 그러면 자기 돈 많어? 이거 농기계 수리에다가 갖다 주면 그냥 돈만 많이 갖다 주면 다 고쳐줘. 자, 그리고요, 여기 선 하나는 또 세리모타 선에 있는 달렸어 이거.
에휴, 되지도 않아. 그래요.
자, 이거랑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하면 이제 선 두 가닥이 다 세리모타랑 저기 다 연결이 된 거 아니에요? 다 연결됐잖아. 자, 그러면
그거 까만 테이프로 해야 되겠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올라와서 이쪽으로 올라와서요. 이게 무슨 스위치냐면은 누르면 전기가 통화 흐르고 띄면 꺼지는 스위치입니다. 자, 저는 전기 하시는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고요. 일단 누르면 전원이 들어가고 띄면 전원이 꺼지는 스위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연결하는 방법은 이제 스위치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요 부분에 하나씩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아, 그러면 손 장갑, 나 이거 장갑 끼면 못해. 저 장갑 끼면 이 일 못하니까요. 손이 더럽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하나만 이제 손을 연결하게 되면 이제 시동, 시동을 거는 스위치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 시동 거는 거 다 됐어.
예열인가 뭔가 그것도 연결해봐.
자, 봐봐요. 아니, 시동이 작동이 되나 봐야지. 나를 한번 비춰줘봐.
해봐.
작동이 되나 안 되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전원이 들어가서 시동이 걸리는 거고요. 띄면은 전기가 안 들어가서 이제 세리모터가 탁 마그네틱이 떨어지겠죠. 한번 걸어볼까? 이 스위치를 똑딱이 스위치 뭐 그런 걸로 할까 생각을 했는데, 괜히 지나가다가 잘못 건드리면 전원이 계속 들어가 있으면 고장이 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전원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스위치로 이제 박, 이제 하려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 트랙터는 무조건 안 걸려요. 왜냐하면 예열을 해줘야 걸리는 트랙터입니다. 걸어볼게, 자기야. 나 이거 성공하면 오늘 안고 자야 돼.
이상하다. 아니요, 해봐, 일로.
자, 일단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아따, 연기 봐. 어우. 안 걸리네?
보셨죠?
예열해야 되는구나.
예열을 하지 않아서 시동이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어, 연기 봐.
자, 그러면은 이제 예열 스위치를 또 이제 어떻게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저를 잠깐 따라오시면 제가 미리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에휴.
이게,
여기.
이게 지금 플러스 선에 이제 예열 플러그에 연결할 선이거든요. 이걸 쭉 따라가면 쭉 일로 따라가요. 이걸 쭉 따라가서
어우, 연기가 아직도 나.
플러스 선을 위에 이제 아까처럼 연결을 해주고,
아, 이쪽에서 보여줄까?
플러스 선을 한쪽에 연결을 해줬습니다.
아, 추워.
여기 위에 쪽에 요거랑 요거 쌍, 그 밑에 있는 거 밑에랑 쌍이니까 이제 한쪽을 연결해 줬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전원이 들어가서 여기에서 연결을 해서 이제 예열 플러그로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선이 이제 예열 플러그로 간 거니까 요 선을 이제 시간상 제가 미리 잘라 놓았고요.
진작 이렇게 좀 하지 그랬어.
자기 다 시동 걸 때 자기가 있어야지. 자기가 없으면 다 외롭잖아. 자, 그러면은요, 작업이 여기서는 끝났습니다.
뻑직한 줄 알고.
요거는, 요 선은, 요 선은요, 플러스 단자에서 이렇게 와서 한쪽에 연결을 했고, 요 선은 이제 예열 플러그로 가는 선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 선하고 이 선하고 딱 붙어가지고 이제 전기가 흐르게 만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기 밑에 봐봐. 밑에 쪽으로 쭉 갔잖아.
응.
그래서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따, 어지러워.
이제 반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자, 반대쪽으로 왔는데요. 여기에 이 반대쪽에서 선이 이렇게 왔는데 와서 이쪽에 예열 플러그로 왔습니다. 예열 플러그. 이게 예열 플러그거든요. 여기 하나 몇 개 있어 이거.
아, 안 보여. 아, 아,
그래, 하여튼 세 개인가? 아, 나, 그, 나 머리, 머리 넣어야 돼, 걸로.
야.
여기에 이제 이게 예열 플러그거든요.
그래요. 연결한 거요.
아, 이걸 풀어갖고 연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자, 여기서, 아우, 복잡해 죽겠네, 진짜. 좁아가지고.
등치도 조금 해가지고 이게 뭐가 좁냐? 더 큰 사람들도 잘하거든.
자, 여기 이제 예열 플러그랑, 아우.
왜?
자, 예열 플러그에 이제 한 바퀴 감아서 돌려줍니다. 돌려서 전원을 꽉 물어주고.
아, 안 보여. 보일란가 모르겠네.
자,
확대할까?
아, 됐어, 보여. 자, 일단 예열 플러그에 저기 아까 스위치에서 다운 선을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자기야.
응. 아, 빨리 해.
되게 빠르지? 자, 오늘도 예, 모든 작업이 다 끝났고요. 얘만 이제 조립하면, 얘만 조립하고 이제 확인 안 해봐도 돼요. 뭐 자기야, 내가 다 모든 걸 한 번에 끝내지 두 번, 뭐 세 번 확인해?
손으로 돌리는 거?
아유, 저걸로 해야지. 내 짠가요?
가야 돼요. 손 좀 봐.
자, 선전, 자, 이제 선 정리는 내일 하기로 하고요. 저 집사람이 아들 때문에 이제 어디 데리고 간다고 약속을 해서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선 정리는 내일 깔끔하게 하기로 하고요. 어머, 어떤 게 예열이요? 아, 나 어떤 게 예열인지 몰라. 눌러보면 돼.
밑에 거요!
예열이냐? 어휴, 요거는 시동을 거는 거고요.
밑에 거요. 그래.
요게 이제 예열 플러그랑 이제 연결된 거니까요. 한 십 초 정도만 예열을 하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기야, 이것도, 어?
아, 빨리 해봐.
예초기처럼 한 방에, 어? 시동이 걸리면 박수 쳐줘야 돼. 어? 자, 예열 십 초 들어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시동!
어, 짝짝짝, 박수, 박수, 박수.
아, 자기야, 나 뭐 있어?
괜찮아요.
아, 쪽팔리네. 아씨. <laughs> 자, 그러면은요. 아, 잠깐 시동 끄고 올게.
아, 거기서 해. 어? 아니,
아, 잠깐 나 찍어봐.
끄는 건 거기서 끄는 거?
어? 아, 키박스가 없는데 저거 그냥 땡겨서 끄면 돼.
아, 여기서 끄는 게 아니었어?
끄는 거는 못해. <laughs> 기름 못 들어가게 강제로 막아야 돼.
아, 아, 그런 거야?
자, 저기요, 키박스를 이제 교환을 하고 수리를 맡기고 하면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
난 또?
제가 이걸 갖다 키박스를 사와가지고 선을 갖다 다 연결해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재미가 없잖아. 자, 그러면 자기가 뭐 재밌어 이거 고치는 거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약간 틀리게, 어? 또 재미도 있고, 예, 이러한 방법으로도 키박스가 없어도 예열과 시동을 한 방에 걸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지금까지 시동을 걸 때 집사람이 예열 플러그에다가 맨날 대고 가위 이렇게 해다가 가위 몇 개 해먹었어요. 막 용접돼 가지고 달라붙어 가지고.
말 많네, 참.
자, 그러한
어? 아까 헌소리 또 하고 그래. 아, 빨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만들었습니다.
아, 추워.
자, 그러면은요, 이제 얼른 집에 가야 된다고 하니까요. 저도 이제 집에 가야 되겠고요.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요게 신기하고 신박하고 좀 재밌었다 라고 하신 분들은 무조건 구독과 구독 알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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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빼먹었어요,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선을 연결을 해서 시동을 걸면, 이제 제네레이터로 메인선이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예, 아마 배터리 충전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않는다고 제가 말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선, 그런 배선은 너무 전문적인 거라 제가 아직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고요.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그것도 배워서 이제 배선 연결을 하는 것도 할 수 있을까? 내가 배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자기야, 이건 너무 어려워서. 자, 이건 너무 어려운 고난이도고요. 제가 여기까지만 해서 시동을 걸고 이제 배터리가 없을 때마다 가끔 충전을 해서 사용해도 저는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자기도 여기까지만 해도 대만족이지?
응.
자, 그러면은요, 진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치.
집에 가자!